아, 사실 마지막에 하니까 좋은 게 있습니다. 제가 거기 앉아서 결론 낸 게 이게 미투입니다. <laughs> 아, 생각들은 같구나라는 생각이었었고요. 그래서 저는 다른 걸 한번 좀 아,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우리가 청소년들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과연 청소년 사역에 얼마만큼 관심이 있는지 제가 한번 어, 돌아보고 싶은데, 혹시 청소년 교사로 섬기시는 분들 한번 손 들어주세요. 네, 굉장히 비율이 낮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청소년들을 섬긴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청소년 사역에 참여하고 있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좀 얘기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장년들이 먼저 우리 청소년 사역에 좀 관심을 갖고 직접적으로 참여를 하자라는 이야기가 좀 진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 작년도 저희 교회 중고등부 학생들, 고등부 학생들이 그 축구대회 때 우승을 했습니다. 전국대회 때 우승을 해서 제가 우승 깃발을 찾으려고 서울을 갔죠. 그 팀이 참여를 안 했으니까, 우승한 팀이. 그래서 가서 그 우승, 재작년 우승팀을 아 이렇게 그 양육을 했던 그 장로님을 만났더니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수년 동안 문화사역을 하면서 여러 개의 축구팀들을 운영을 하면서 큰 대회에서 우승도 시키고 막 그러면서 굉장히 부흥되는 것 같았는데 결국은 말씀으로 돌아가지 않으니까 다 무너지더라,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거 안 합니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조에서는 나왔던 얘기 중에 하나가, 아, 말씀이 중심되지 않은 어떤 그 흥미위주의 전도는 아, 결국은 아, 거품처럼 없어질 수 있다. 그래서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아, 그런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자매결연 관련된 부분인데, 아까 아마 사례가 나왔던 부분이긴 합니다. 그 대형교회하고 비전교회하고 자매결연 형태로 해서 아, 이렇게 어떤 자발적으로 안 되면 의무적으로도 좀 하자라는 형태로 어, 결론이 좀 났고요. 조금 전에 우리 김갑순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아, 김 목사님 말씀하셨나, 수련 목회자들이 아, 시골교회를 섬기면서 어떤 목사 안수를 받기 위한 어떤 과정으로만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마 우리 청장님들의 눈에 비친 그런 목사님들의 모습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아마 우리 목사님들께서 아마 정책적으로 나중에 반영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의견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많은 교회들이 문화 섬김을 통해서 어떤 그 찬양대가 시골교회를 방문해서 같이 찬양도 드리고 이러한 이제 과정들을 통해서 시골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많은 교회들도 있었다는 것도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로는 그 가정 바로 세우기에 대한 부분들인데, 사실은 우리 청장년 여기에 모이는 가정들이 먼저 아, 행복 바이러스가 좀 돼야 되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실천하는 모습들이 가장 먼저 필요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청장년들이 바로 서자, 조금 전에 다 말씀하셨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아, 제가 아버지 학교에서 들은 얘기긴 했지만 아, 우리 자녀들은 아버지 입에서 나오는 말로 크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의 뒷모습을 보고 자란다는 아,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다. 그래서 첫째로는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아, 것을 보여줘야 되겠는데 특히 아, 성경 읽는 모습을 아이들한테 아, 보여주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 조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아, 아마 많은 그 자녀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버지의 모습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아, 교회에서는 집사님, 권사님, 목사님들 대할 때 너무 부드럽게 잘 대하잖아요. 그죠? 화도 안 내요. 거기서는 소리도 안 지르고. 근데 집에 오면 돌변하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우리 아버지는 이중적인 아버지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럼 반항하는 아이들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가는데 가기 싫은 거죠. 무조건 교회를 떠나고 싶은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교회와 가정에서의 하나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가 신앙된 가정으로 바로 세우는데 큰 역할을 하겠다라는 형태로 저희 오주에서는 결론을 내게 됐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